자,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블레이드 어설트를 해보는 건데, 이게 녹화는 자, 이제 녹화를 켜놓고 슬슬 슬슬 얘기보단 방금 전에 켰구나. 아무튼 볼, 넷? 뭐야? 아, 녹화 켜려고 했던 거 그것 때문에 살짝 멈췄네. 괜찮아. 어떻게든 되겠지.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든지 어떻게든 된다는 마인드. 그래, 어떻게든 된다는 마인드로 가면 되지. 그렇다. 됐네. 자, 다른 게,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도트네요. 이것도. 해요. 이것도 도트 구간. 시작하기. 뭐야, 웬 과학자야. 응? 누가 갇혀있네? 뭐야? 뭔 소리야? 어? 누구세요? 짜잔. 늦었네. 누구세요? 기대했던 반응이 아닌데요. 비터. 킬. 어떻게 사람 이름이 킬? 뭘 줄 알았어? 항상 이런 식이죠. 저 더러운 한푼 숨길을 지나오면서 깔끔한 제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푸념은 나중에 하고 이 감옥부터 어떻게 해봐. 어떻게 해봐. 네네, 풀어드려야죠. 정말 보람차네요. 응. 자, 풀렸고. 킬과 비트. 뭐야? Z가 점프, C가 대시인가 보네. 스페이스바. 다 봤어. 내가 저기서 어떻게 나오는지 다 봤다고. 날 좀 꺼내줘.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야. 난 너희들이 어떤 짓을 하고 다니는지 알고 있어, 닥터. 날 알아? 아니, 우리를 안다고. 얌전히 거기 갇히는 게 좋을 거야. 목숨이 아깝지 않다면. 네가 나를 안다면 내가 얼마나 쓸모있는지도 잘 알잖아. Mad Scientist는 필요 없다. 도움이 되지 않는 한. 어쩌면 네가 알지 못하는 것까지 내가 알 수도 있어. 나는 꽤 아는 것이 많다고. 협상은 없다. 응? 뭐야? 아. 뭐야? 아. C, 대시. 대시가 해피. 핑. 아!
오, 이렇게 하면은 그래프 뜨고 여기서는 안 되네. 네, 이렇게 컨트롤 잡, 컨트롤, 이거는 또 처음 보는 컨트롤이네. 뭐야? 야, 이거 봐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그거 건드려도 되는 겁니까? 그거 건드려도 되는 겁니까? 아무도 모르게 제자리에 돌려갖들 가져다 놓으면 돼. 불안한데 말입니다. I am Iron. <laughs> 에? 어우, 쎄. 어? 메가 아이언맨이 더불었는데? 보조무지 공격. A. B! B였잖아. 어? 아이고, 왜 건드려가지고 그걸. 탈출한다고 광고라도 아닌 겁니까? 하는 건가요? 저놈들이 그걸 만졌나봐. 출력이 최대로 되어 있었어. 무기부터 찾죠. 병사들이 몰려올 거예요. 병사들이 몰려올 거예요. 그래야겠지. 우리 지금 도망치는 거 그래야겠지. 우리 지금 도망치는 거 맞죠? 무모한 생각이에요. 도망쳐요. 뭐야? 상호작용. 이게 내 무기인가? 장착. 검. 아, X가 공격이구나. 맞네. X. 차지. A가 아, 이거. 자. 뭐야. 이런, 뭐야, 이것도. 아. 자. 자, 회전격. 두 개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소모해 보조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사령부 전사망이 파괴한 키를 체포하여 수감 중입니다. 체포 과정 중 파노스님에 대한 불경한 생각을 드러냈습니다. 무슨 기껏해야 좀 날뛴 것이 아닌가. 그의 목적은 전산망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자비를 베풀지 마십시오. 자네는 내가 그를 자비로움으로 대하는 것 같나. 옆에서 더 지켜볼 생각이 있다면 저는 반대입니다. 그는 쓸모가 많네. 어쩌면 기대 이상으로. 내일 아침 동이 트는 대로 성을 집행할 예정입니다. 제목이 제목인 만큼 사양입니다만 따로 명하실 것이 있으십니까? 뭐야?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직원적이자 킬이 감옥을 부수고 나와. 보고드립니다. 직원적이자 킬이 감옥을 부수고 나와 무기를 탈취했습니다. 어디로 도망쳤나? 도망쳤나? 그게 지금 계신 집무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다운 행동이야. 상황을 정리하기 위해 먼저 가보겠습니다. 제가 보스인가 보네. 튜토리얼 보스. 에스페란자. 튜토리얼 보스. 그리고 자, 대전격. 자, 야! 검기. 응, 검기 아니면 니가 와, 이 자식아. 가, 가. 아씨. 자, 둘. 자, 마무리. 이렇게구나. 자, 아직까지는 컨트롤 이해를 못하겠어. 누구세요? 일렉트라. 거기까지 다 키. 일렉트라. 감옥에 있었더라면 내일에는 보고 죽었을 텐데 헛수고했군. 너는 모두 알고 있겠지? 너는 모두 알고 있었지. 그걸 알면서도 나를 이용했어. 재미있었어? 부모를 죽인 자를 아버지로 여기며 충성을 맹세하는 나를 속을 얼마나 비웃었어. 이용했다고? 웃기는 소리야. 너도 이미 알고 있었을 거야. 수많은 임무를 행하면서 몰랐다는 건 기만이지. 이 아름다운 공중도시에 그림자가 있다는 건 너무 당연한 사실이야. 그림자 따윈 복수 관심 없어. 나는 복수를 하고 싶은 거야. 누가 너를 속였다고 생각하지? 나나 피누스님이 너를 속였나? 나나 파노스님이 너를 속였나? 아니면 너 자신을 내가 속였나? 선문답 같은 거 필요 없어. 진실은 변하지 않아. 나 역시 필요 없다. 그리고 내가 죽는다는 것 또한 변하지 않지. 오우 씨, 전기 뭐야? 아! 죽어라. 음? 일렉트라, 기다리게. 파누스! 일테로 보이는군. 길. 내 곁에 있어라. 죽어서는 기회가 없지. 파누스님, 이자는? 개소리 하지마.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말을 신중히 하게. 너는 내 손에 죽게 될 거야. 대답이 되었나? 그 어리석음조차 자네답군. 일렉트라, 길의 죽음을 내일까지 미룰 필요는 없어 보이네. 마무리를 부탁하지. 알겠습니다. 아, 살려놔라! 비트는 죽었나? 이렇게 이제 시작한다. 아, 이거 죽어버렸네, 비트. 뭐야, 살았어? 살았네. 블레이드 어설트. 어설트 블레이드. 낯선 천장이다. 예? 탱크? 탱크방에서 시작한다. 재즈바.
누구세요? 일어나셨습니까? 앉으십시오. 궁금한 것이 많으실 텐데요. 아니, 됐어. 나를 구한 게 그쪽이야? 구한 게 그쪽이야? 많은 사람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헤일이라는 꼬마 아가씨가 그쪽을 발견했죠. 다음에 만나 인사라도 하세요. 좋아하겠군요. 그러지. 역시 회복이 빠른 편이군요. 나를 알아? 아니요, 모릅니다. 다만 하얀 머리를 가진 사람은... 아니요, 아니요, 모릅니다. 다만 하얀 머리를 가진 사람을 몇 압니다. 각오는 있고 여기서 새 출발을 하는 것도 좋겠죠. 이곳은 그러기에 좋은 곳입니다. 나는 이곳에 머물 자격이 없어 당신은 모르겠지만 짐작은 합니다. 합니다. 그러나 이곳엔 많은 사람이 짐작은 합니다. 그러나 이곳엔 사람을 맞는 사람이 많습니다. 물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많겠죠. 사람들도 많죠. 나는 가야 할 곳이 있어. 그녀 용건이 끝나면 그때 생각해볼게. 그렇습니까? 참, 당신과 함께 떨어진 무기를 챙겨야죠. 무기고로 가십시오. 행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크? 당신이 누워있던 방의 주인입니다. 덩치가 커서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행크. 여긴가? 딱 여기 아니 나오네. 화장실이구나. 여기 당한 벽에 부딪히면 그대로 이렇게 나가네. 나가리구나. 오, 일어났나. 며칠은 더 누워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튼튼한 체질이군. 내가 나를 치료해준 거야. 누가? 치료? 네, 어디 봐서 의사라고요. 수리를 좀 했지. 형편없이 부서진 팔에 내가 예전에 쓰던 팔을 붙였어. 신세를 졌어. 고마워. 딱딱하게 생겨서는 그런 말도 잘할 줄 아는군. 범상치 않은 무기를 가지고 있던데 용병인가? 비슷해. 내가 실력이 좋다면 잠수함 기지에 있는 총을 든 개구리를 처리해주게. 우리의 골칫거리인데 잡아준다면 내가 내게 진 신세를 갚을 수 있겠지. 생각해볼게. 내 무기는 어디 있지? 고장난 무기는 내 방식대로 수리해줬다. 그 전에 쓰던 것보다 마음에 들 거야. 저기 가서 무기를 뽑아봐. 다만 무기에 다양한 기능이 있는 것 같은데 재료가 없어 아쉽군. 좋은 재료가 있으면 가져와. 있으면 가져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이보세요. 꼬리 기다렸지? 꼬리 기다렸죠? 이제 드론 개축이 가능해져서요. 물론 지금까지 함께했던 드론과 이별, 물론 지금까지 함께했던 드론과 이별하는 게 마음이 편치 않을 거예요. 않을 수 있죠. 하지만 저 헤일리, 가슴이 따뜻한 드론 수리공으로서 드론의 유형을 바꿔도 모든 같은 드론 운영 체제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자, 이제 저에게 치부력 성을 보여주세요. 성을 보여주세요. 장착. 체인 스텝. 회피율이 20 증가, 10% 증가합니다. 사쟁시 10초간 추가 능력이 없습니다. 공격력 증가, 이속력 증가. 도끼, 연마, 보급.
자, 이렇게 작동. 순간이동장치 가동. 로즈 라고 한다. 그리고 자, 공개했습니다. 뭐야? 저기 남아있습니다. 아이스 그거구나. 작동. 뭐야? 어? 공격 증가? 뭐야? 폭발하네? 응? 열기. 오우야. 구매. 아, 여기서 하나씩 주는구나. 금고. 전류코어 증급이 에픽 이상으로 증가합니다. 자, 면도칼. 이걸로 갈까나? 면도칼. 처음 보는 게 추가됐네. 뿅. 뭐야? 돌리고. 자, 까오. 자, 컨트롤 살짝 덜 익숙해. 자, 터지고. 작동. 뭐야? 보조무기 강화, 주무기 강화, 코어 기적, 상난 복개, 전류를 추가하여 구한다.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한다. 보조무기 강화, 점화폭탄, 냉기 강화. 자, 일단은 이걸로. 걸어진 거리당 공격 피해량이 증가한다. 5초 간격으로 에너지가 증가한다. 뿅망치. 작동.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 야. 어떤 스타일로 가야 되냐? 누구세요? 이제는 너 같은 꼬마도 일하는 거야. 하는 거야? 너무 오래 살았군. 이 꼴 너무 오래 살았군. 이 꼴을 보고만 보고 있다니. 이래가지곤 에스페란자 녀석들과 다를 바가 없잖아. 나는 에스페란자에서 왔어. 뭐? 뭐? 너 혹시 추방자냐? 맞아. 돌아가는 목적은 복수. 그렇다면 우리 동지가 맞군. 나는 맥스다. 딴 녀석들은 엉클이라고도 부르고 엉클 맥스라고도 부른다.
딴 녀석들은 엉클이라고도 부르고 엉클맥스라고도 부르기도 한다. 너도 좋을 대로 불러라. 배가 고프면 전투를 잘 못하지. 먹고 싶은 대로 시켜 먹으라고. 음식 구매. 체력 회복 10% 증가. 지금 당장은 잘 사도 되겠지요? 누구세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기가 막힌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가진 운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언젠가 그 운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지 않았나요? 언젠가 그 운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지 않았나요? 자, 이 두 주사위를 던져 당신의 행운과 불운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원한다면 가져가도 좋습니다. 다시 굴리면 안 된다고요. 세 번까지는 허용해드리죠. 지있고 신비한 주사위. 부작용. 최대 에너지가 감소합니다. 이걸로 어디로 가야 되냐? 새 총알. 총알. 어디로, 아, 홍코에게 전화하기. 아, 여기를 통해서 가는구나. 저게 이제 상천 같은 거구나. 어서와. 다른 곳에서는 구할 수 없는 특별한 기회들을 취급하고 있는 홍크라고 한다. 돈이 있으면 편히 둘러보시고 돈이 없으시면 나가달라고. 다음 스테이지 이동. 돈이 없네. 구매. 받는 피해량이 10% 증가한다. 다시. 자. 자. 작동. 근데 이러면 보조무기 공격이 의미 없잖아. 자, 아. 힘 단계 증가합니다. 자, 클리어. 뭘로 가냐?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면도칼 강화. 이 대용량 탄창. 이거 써먹기 위해서. 작동. 최대 체력 증가, 최대 에너지 증가, 체력의 에너지와 복합 강화. 이걸로 갈까나? 아, 이럴 줄, 뭐야, 저 하얀색은 뭘까? 어? 하얀색은 뭐지? 파란색은 뭐지? 자, 저기가 이제 복합 강화, 체력 강화 그런 거고, 여기는 뭘까?
자, 공격력 증가. 자, 계속 증가. 가 작동. 이온 수준이 증가합니다. 자, 자, 클리어. 자, 일단은 구해. 네, 뭘로 가냐. 나무방패. 파괴 가능한 물건에서 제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동 물건은 아니니까 계산기로. 작동. 이거는 뭐냐? 아, 무기가, 이게 무기 쪽 강화구나. 냉기임을 부여한다. 보조무기 강화. 호개조, 잔류 회오리. 또 냉기무기, 설리방패. 주무기 쪽. 이렇게. 이렇게. 자, 입장. 이런 식으로 강화하는가? 자, 크리티컬 확률 이온 수준이 1단계 증가합니다. 작동. 안녕하신가? 내 이름은 뭐야? 내 이름은 맥! 너같이 이곳을 시끄럽게 만든 녀석들을 정산히 일해야지. 내가 맥이군. 찾고 있었다. 우리 구면인 건가? 에. 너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혹시 나한테 죽지 않았어? 잘 모르겠네. 지금 죽이면 되겠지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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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우 씨. 아직 컨트롤 아직도 익숙하잖아. 자, 어우 씨. 자, 자, 한번 때리고. 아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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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자, 자, 한번 갈궈주고, 자, 터지고, 자, 자, 아! 잘 모르겠다. 컨트롤 아직 몰랐어.